직장인, 사회인, 가장 많이 마음을 주고 산 것은 시인. 그러다 보니 작아질 대로 작아진 마음, 최소한의 아버지, 초라한 남편. 이 시는 저희 나만 아는 풀꽃 향기의 서시로 서문 대신 적어주신 시인데요. 우선은 많은 분들이 나태주 시인님 풀꽃 시인으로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예, 따뜻한 감성을 <laughs> 실어주시기도 하고 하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오늘은 시인 나태주가 아니라 아버지 나태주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그리고 문학평론가이시자 어, 교수님으로 활동하시는 나민애 선생님과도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소개 부탁드릴게요.
내가 나를?
예.
내가 이 아를, 이 사람을 소개하면 안 되나?
어, 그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어, 내 딸이고요. 어, 어렸을 때부터 시킬 것이 없는 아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게 이 사전에도 없는 말이에요.
아,
우리도 잘 모르겠어. 신경 쓸 것이 없는 아이, 아니면 말썽 부리지 않는 아이, 어, 기쁨의 원천.
어,
음, 그래서 내가 시를 쓰기를, 음, 나는 네가 높이 올라가는 연인데 그 연에 끄달린 나는 줄이다. 이 얘가 말하자면 그 날 때는 별스럽지 않았는데 키우면서 아주 소중한 사람.
아.
뭐 더 말할 수가 없죠. 장황하게 많이 소개를 했어요.
어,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소개가 이렇게 길어질 줄 알았어요. <laughs> 저는, 저는 아버지를 아주 간단하게 소개를 할게요.
예. 예.
그냥 남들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냥 시를 쓴다고 저 태어났을 때부터 그냥 아버지는 계속 주구장창 나는 시인이다, 나는 시인이다. 시를 열심히 쓰셔갖고 내내 고생하시다가 말년에 <laughs> 히트를 조금 하시면서 대중에 알려주셨는데 제 눈에는 옛날에도 시인, 지금에도 시인, 그냥 시 쓰시는 분, 그리고 그럭저럭 잘 살아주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소개를 할게요.
네네. 네. 네네. 아, 그래도 말씀하시면서 좀 약간 눈시울을 붉히셨는데, 아, 그래도 예.
아, 나는 잘 울어요.
예, 맨날 우세요. 그래서 별로 그렇게 놀랍지 않아요. 예. 우리 집에서는 아버지가 울고 계셔도 그냥 쓱 지나가지 어, 뭐
하지 않아.
아, 아.
놀래지 않아요. 예.
시인님이 어, 따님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잘 나타나는 시가 하나 있는데, 딸 아이라는 시 있잖아요. 요거 한번 시인님께서 한번 읽어봐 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는 아주 얘가 어렸을 때 쓴 시예요.
어.
그리고 응, 응.
이제는 아이가 아니어갖고.
<laughs> 딸아이, 너를 안으면 풀꽃 냄새가 난다. 세상에 오직 하나 있는 꽃, 아무도 이름 지어주지 않는 꽃.
내게서는 나만 아는 풀꽃 냄새가 난다. 아, 이 책 제목이래.
네, 맞아요. 풀꽃 냄새. 어, 이 풀꽃 냄새가 난다라는 게 어떤 의미로 쓰셨는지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대로지 뭐. 시는 설명이 안 돼요.
음, 네네네.
시는 느끼는 거지. 풀꽃 냄새가 난다고 할 때는 나를 편안하게 하고 아주 좋게 하는 냄새라고 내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음. 아, 음. 선생님은 시인님께서 그 풀꽃 냄새가 난다라는 표현을 들으셨을 때 어떤?
너무 정확하게 이해를 했어요. 그 오감 중에서 그래서 제일 전근대적이고 현대적이지 않은 감각.
음, 음, 음.
그게 후각이거든요.
아, 네네.
가장 원초적이고 동물적이고 이건 아주 가까운 관계에서는 냄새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음, 음, 음.
예를 들어 제가 출장에 가서 집을 비우면 우리 애들은 제 베개를 가지고 거기다 냄새를 맡으면서 자요.
아, 예.
엄마 냄새가 난다고.
<laughs> 아,
그리고 저도 이제 잘 때 애들을 재울 때 아, 큰애한테는 큰애 냄새가 나는데 그 살 냄새가 애기, 애기 냄새가 너무 좋은 거예요.
예. 음, 음.
둘째한테는 또 둘째의 냄새가 나요.
아,
우리 아버지는 식물을 좋아하거든요.
네네.
풀꽃, 작은 꽃 같은 걸 되게 사랑하시는데 그 풀꽃을 나한테서 떠올렸구나.
음, 음,
본인이 심은 제일 예쁜 풀꽃이라고 생각해서 아마 난, 저한테서 정말로 풀 냄새가 나진 않았을 거예요.
네.
그런데 아이의 냄새를 맡았을 때 아버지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냄새라고 그렇게 각인을 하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저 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아, 음.
아, 문학평론가의 해설이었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너무 뭐, 예, 어, 뭐.
제가 더 멋있게 말하는 것 같아요, 아버지보다. 아버지는 그냥 이렇게 직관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저는 해석을 하거든요.
어, 확실히 직업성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예, 시인의 그런 감성과 평론가의 그런 논리력. 이게 저희가 랑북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부모 랑북, 자녀 랑북 해서 저희가 랑북이라는 귀여운 이름을 붙인 부모 자녀 문답집인데 이거를 사전에 드리고서 이제 서로를 알아가 보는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적으시면서 어떠셨어요?
대한민국의 모든 딸들이 그렇겠지만 되게 살갑게 우리가 막 아버지 사랑해요 막 이런 걸 잘 못하거든요.
그죠, 예.
예, 마음속에 있는 말을 이렇게 입 밖으로 꺼내는 건 굉장히 오글거, 오글거리잖아요. 근데 요거를 쓰면서 말로는 못한 거를 언어로 문자로 적어보는 기회가 돼서 내가 그때 그런 마음으로 우리 아버지를 사랑했었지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쓰면서 되게 좋았던 시간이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음. 나태주 선생님은?
나는 좀 거북했어요.
예. 아, 그랬어요?
왜냐면
예.
나만 좋았대요.
나, 어, 나는 책에다 다 썼는데 또 쓰라고 그러니까.
아, 아, 아,
아, 그리고 답을 내기가 참 어려웠어요.
아, 아, 예.
큐 앤 에이처럼 질문이 있고 답이 있잖아요.
음.
그냥 나는 막 쓰지 못하고 일단 컴퓨터에다 쓰고 출력해서 그걸 보면서 고쳐서 썼어요.
아, 네네. 예, 아우.
어? 왜냐면 글씨도 졸렬하지만 그 문장 문장 하나가 이제 시 쓰는 사람은 이게 약간은 흐트러지는 게 있어요. 감정적으로. 그걸 울렁울렁 하면서 썼어.
아무래도 글쓰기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게 글 하나 쓰는 하나가 되게 소중했을 것 같은데 <laughs> 이 노트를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저는 금방 썼어요. 아, 이거 부끄러운데.
그래서 <laughs>
그건, 그건 안 했으면 좋겠다. 네, 어쨌든.
되게 좋게 썼어요, 아버지.
어, 좋게 썼어?
네.
알았어.
부끄럽겠지만 조금 서로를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한번 나민애 선생님께서 시인님을 보고 써준 답을 한번 일단은 첫 번째로 지금까지 나는 너에게 어떤 부모였니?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제가 뭐라고 썼는지 기억이 안 나요, 솔직히 말해서.
한번 그러면 일단은 적어주셨던 거 제가 한번. 아버지는 나침반 같은 부모였어요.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이런 생각이 들 때 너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 지금 도달해 있고 이 산을 넘는 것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다음 골짜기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말해주셨어요. 예, 요렇게 어, 시인님을 나침반이라고 이렇게 비유해 주셨어요.
근데 좋게 했었지만 좋은 건 아니에요.
예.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어, 불편하죠. 어, 정확하게 알고 있는, 아버지가 알고 있으니까 아버지로부터 분리가 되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나를 찾아야지. 그것이 내가 또 원하는 바이기도 해요.
어떻게, 네, 선생님은
저도 그걸 좀 알았어요. 아, 아버지가 주관이 좀 강해. 음, 나에 대해서 바라는 것도 많아. 그래서 저는 일찌감치 아버지가 뭐 세운 목표하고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아버지한테도 좋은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분리를 하고 동등해지려고 노력을 했죠.
좋은 생각이야. 아주 좋은 생각이야. 아주, 아주 good.
예, 그러면은 이번에는 두 번째 질문 한번. 혹시 내가 너를 서운하게 했던 적이 있었니? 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어, 너무 자신감이 있으시죠? <laughs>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오래 같이 살았는데 서운한 적이 없을 리가요. 그렇지만 아버지는 동생이니까 네가 참아라. 여자니까 너는 안 된다. 이런 말로 서운하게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오히려 반대였죠. 동생이지만 기죽지 마라. 여자니까 더 잘할 거다. 이렇게 타고난 조건을 긍정적으로 해석해 주신 게 고마웠어요. 그 인정이 있어 더 도전하고 더 노력할 수 있었어요. 라고 답해 주셨습니다.
이거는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그렇게 똑똑한 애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뭘 좀 잘하면 아버지가 오, 그런 걸 그냥 그렇게 해냈어. 음. 대단한 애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는 제가 정말 대단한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항상 아, 난 대단하니까 잘할 거야. 그러니까 정말 잘해지는 거예요.
그럼 요거랑 또 좀 연관이 될 수도 있는데 마지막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앞날이 창창한 하늘이라면 나는 어떤 새가 되어 그 하늘을 날고 있니? 라는 질문도 있었어요.
어, 그래요?
예, 선생님께서 그 비유를 장자에 나오는 붕새 비유를 드셨거든요.
예, 이렇게 적으셨습니다. 아버지는 붕새처럼 큰 새가 되어 제 앞날에 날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하루에 구만 리를 날아간다는 붕새가 되어도 제 하늘을 다 덮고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림자 새가 되어 제 하늘의 바탕화면에 은은히 날아 계실 겁니다. 제 하늘은 아버지에게서 시작되었지만 저로 끝나고 완성될 테니까요.
당, 당연하죠.
이렇게. 음.
당연하죠. 그리고 내 그림자를 좀 지워야 되고, 음. 그리고 제 그림자를 드리워야 되고, 지가 날아가야죠.
선생님은 이 붕새라는 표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버지가 되게 큰 존재였거든요.
네네.
우리 아버지는 성함은 나태주인데 나태함이 없어요. 우리 아버지는 남들의 한 두 곱은 사시는 것 같아요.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초저녁 잠을 주무시고 일어나서 새벽 두 시까지 또 일을 하세요.
음.
아버지가 나태하지 않은 거, 그럼 나도 굉장히 부지런하게 살고, 아버지가 뭔가 다른 사람을 시기하거나 교만하지 않은 거, 그럼 나도 그렇게 살고, 나 그런 걸 되게 닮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닮은 건 닮되 나는 내 방식대로 그거를 변용을 해서 그냥 나민의 식으로 정착을 시키고 싶어요.
음. 네네.
그리고 저는 그런 좋은 것들이 제 아이들한테도 좋은 본이 돼서 할아버지의 뭔가가 정신적인 유산, 영혼적인 유산이 아이들한테도 좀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음. 네네. 네네. 지금 이렇게 어, 나민애 선생님이 적으신 부모님에 대한 그 나태주 시인님에 대한 생각을 몇 개 같이 알아봤는데 어떠셨어요? <laughs>
음, 약간은 좋게 쓰려고 노력을 한 것 같고, 어, 어, 어.
했죠, 했어요. 예.
<laughs> 그리고 또 매섭게 쓰기도 했고, 어, 얘는 매서운 애야.
음, 음.
안 그런 것 같은데도 매섭고.
저는 할 말은 하고 살았어요, 아버지한테는.
어, 아,
아.
예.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요번에는 반대로 나태주 선생님이 나민애 선생님께 쓰셨던.